아, 안녕하십니까, 라이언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Hot Click은 에, 에스엔텍입니다. 어, 제가 지금 차트 유티알 켜놨네. 에, 에스엔텍이고요. 어, 일단 에스엔텍 지금 궁금증 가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왜 하한가냐, 그리고 하한가에 더불어서 저번 주부터 해서 그 이 어떤 익명의 문자로 어, 에스엔텍을 사라는 예, 문자들을 좀 받으셨을 텐데, 저도 받았어요. 예, 저도 받았고, 어, 오늘도 왔어요. 오늘은 뭐 무상증자를 받으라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설마 그 문자를 보고 사신 분은 없으시겠죠? 저 이번 달에 계속 그 익명의 번호로 문자가 오던데, 이아이디, 그 다음 뭐 에스엔텍 하고 총 한 네 개 정도 있었는데, 그냥 맨날 보다 말아가지고 어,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어, 일단 그 누구든지 이렇게 문자로 사라고, 그 종목 사라고 문자가 오면은 어, 웬만하면은 에, 피해 가세요. 어떤 특정 뭐 기업이나 법인에서 어, 뭐 특히 뭐 자기네 회사 홍보차 이렇게 오는 것들도 어, 투자자 본인분들의 열-, 그 검토가 많이 필요한 종목인데, 그 어떤 그 법인 기업도 아니고 어떤 핸드폰 번호로 뭐 웹 발신이라고 해서 오죠. 음, 일단 의심부터 하시고 그 문자는 보지 마세요. 그리고 어, 다 각설하고 에스엔텍이 설령 그 문자가 오지 않고 한, 또 한 세력의 장난이 아니라고 가정을 해도 떨어질만 했습니다. 하한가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어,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에스엔텍의 회사 내용보다 그런 무상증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무상증자란, 어, 특별히 추가적으로 납입금을 받지 아니하고, 어, 주식을 가진 기존 주주분들에게 주식을, 어, 원 플러스 원으로 또는 뭐 원 플러스 투로 이제 이런 식으로 주식을 더, 어, 이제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네 회사의, 어, 주식수를 늘려서 유동성을 풍부하게 하고 많은 거래를 유발하게 하기 위한 회사의, 어, 주주 가치 제고 또는 주가 회복에 대한 노력으로 합니다. 어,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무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유동성 확보와 주가, 어, 회복의 그 방법으로 쓸 뿐입니다. 근데 에스엔텍이 팔월 이십삼일 날 무상증자 공시를 냈는데 주가가 하락하고 있었습니까? 어, 전혀 하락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상승했습니다. 상승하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주가가 회복, 주가를 회복하기 위해서 주주 가치를 제고하기 위해서 하는, 어, 그 정책을 왜 했을까요? 어, 왜냐면은 그 잘 모르는 투자자분들의 편견이 있어요. 이런 무상증자나 이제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아, 이거 호재다, 어, 라는 걸 잘 낚여, 잘 낚이기 때문에 어떠한 특정 세력 또는 뭐 작전 뭐 등등등등 여러분들이 좋아하면서도 안 좋아하는 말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특정, 어, 세력들이 주주를, 주식을 다 잡아 먹어 놓고 이제 그런 뉴스를 띄웁니다. 무상증자 뭐 이런 식으로 뉴스를 띄우고 피날레를 빵 띄우고 죽여버리죠. 그러면은 이 에스엔텍은 결론으로는 죽은 주식이 됐는데, 이 무상증자라는 이슈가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그 뒤에 오를지 내릴지 어떻게 판별을 하느냐, 이제 오늘은 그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에스엔텍, 그 일단 에스엔텍이 팔월 이십삼일 날, 어, 팔월 이십삼일 날 무증 공시를 떼었고, 그럼 그 전까지의 특징이 뭐냐? 일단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했다. 상승했다. 그 다음에 에스엔텍의 발행 주식수로 확인합니다. 천이백만 주죠. 어, 그러면은 이 무상증자라는 것이 주식이 오를 때 어떤 주식이 오르나요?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하락하던 종목이, 그리고 발행 주식수가 거의 천만 달이 안 되는 종, 저, 주식수를 가진 회사들, 그런 회사들이 무상증자 공시를 때리면은 어, 한 열이면 여덟 개는 상한가로 직행을 해버립니다. 거의 점상 안 가요. 점상 안 가고 어, 그냥 무난하게 시작했다가 갑자기 상한가로 밀어 올려, 올려버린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주 그래서 무상증자 공시만 잘 활용을 해도 어, 아주 좋은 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일단 제가 뭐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무상증, 여태까지 무상증자가 뭐가 있었냐 잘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작년에, 어, 매매를 했던 종목 중에서 두 개 종목이 무상증자로 상한가를 갔어요. 가지고 그 종목이 뭐냐면은, 일단 제 작년에 처음 했던 게 서전기전. 네, 서전기전이 어, 무상증자 공시가 언제 있었냐면은, 네, 더 옛날로 돌아가서 볼게요. 이 년 서전기전 작년에, 예, 작년 시월 이십삼일 날, 예, 무상증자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럼 차트를 돌아가서 작년 시월 이십삼일로 돌아가 보면은, 예, 여기 있네요. 시월 이십삼일 날 공시를 띄우고, 어, 이십사일 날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그때까지, 그럼 그때까지만 딱 차트를 켜볼게요. 어, 아이고, 이거. 딱 이때까지 차트를 켜보면 주가가 육천사백 원 수준에서 있었던 주식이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오천 원까지 간신히 회복을 한 상태에서 무상증자 공시가 떴어요. 그것도 무려 일 대 이로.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어, 무상증자를 음, 예, 무상증자를 하면 이 공시가 더 전에 나왔었나 보네요. 아, 이 시월 십일 날, 아, 제가 잘못 들었어요. 시월 십일 날 나왔어요. 뭔가 이상하다 했어. 시월 십일 날 나왔고, 이때 차트가 어떠냐면 시월 십일 이쯤, 이쯤이죠. 예, 주가가 정확하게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주가가 하락할 때 무상증자 공시가 나와야 된다. 예, 주가가 정확하게 육천사백 원에서 정확 반토막이 났을 때 무상증자 나오고 상한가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점상 안 간다라고. 어, 이거 공시가 시월 십일 날 나왔는데 시월 십일일 날 시가가 오히려 음봉이에요. 시가가 오히려 마이너스였는데 마이너스 상태에서 상한가로 밀어 올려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공시만 보고서 그때 제가 삼십일 퍼센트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아침에 샀는데 시가에 샀는데 상한가를 갔더니 어? 삼십일 퍼센트네? 어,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게 그 경우, 그 경우고, 이때도 또 무상증자도 어, 일 대 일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주식수가, 지금 주식수가 천이백만 주인데 그때 무증하기 전에 육백만 주였다는 소리예요. 어, 주가가 제가 아까 말씀 천만 달러가 안 돼야 된다. 어, 천만 달러가 안 되고 주가가 하락해야 된다. 그 케이스, 아, 이거 에스엔텍이구나. 서전기전으로 다시 바꿔서, 예, 구백만 주. 예, 어, 그때 한 오백만 주 좀 안 됐거든요. 어, 지금 딱 두 배. 지금 무저, 무상증자를 때려서 천만 주인 거 보면은 무상증자 하기 전에는 오백만 주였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식 혹시 지금 서전기전이 만약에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무상증자를 때린다고 뉴스가 나오면은 얘는 또 상한가를 갑니다. 제 공식에 의하면은. 근데 상한가까지 안 갈 수도 있죠. 요즘 장도 그렇고 이게 점상이 안 가기 때문에 요즘에는 중간에 수급이 안 맞춰주면 상한가를 못 가긴 하지만은 거의 급등 이십 몇 프로 이상 급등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씩 더 유티아이, 어, 제 경험에 의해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매매 안 했던 종목들은 몰라요. 어, 그 다음에 유티아이도 작년 시월쯤에, 예, 얘도 작년 시월에 했을 거예요. 제가 같은 달이어서 기억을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서전기전을 먹고 어 무증, 무증 대박이다, 나 무증 또 해야지 하고 나왔을 때 했거든요. 아주 어 이것도 여기 있네요. 예, 무상증자 시월 이십사일 날 나왔어요. 어 그럼 이것도 차트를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음, 시월 이십사일이면은 어 이때, 예, 이때네요. 예, 딱 나오죠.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무상증자 나오고 다음날 시가 칠 퍼센트, 근데 종가 상한가 아, 나오고 다음날부터 다시 빠지기 시작해요. 근데 무상증자라는 게 지속되진 않아요. 그 흐-, 흐름이 그냥 단타로 먹고 나올 종목이고, 이때도 이제 주식수가 어땠냐, 이때도 어, 이 무상증자가 어, 이게 서전기전이고 유티아이가 무상증자를 할 때, 어, 몇 대 몇 수를 했느냐, 이것도 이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음, 무상, 얘도 뭐 일 대 일이나 뭐 일 대 이로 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나네. 예, 뭐 얘도 했을 때 어찌됐든 지금 천육백만 주라는 거는 일 대 일로 했어도 팔백만 주, 그러니까 천만 달이가 안 된다라는 거. 어, 그러니까 주식수가 천만이 안 되고 여태까지 하락하고 있던 종목이 무상증자 이슈가 나오면은, 어, 거의 상한가에 육박하는 급등이 나올 수 있다. 대신에, 어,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에스엔텍처럼 주가도 원래 우상향으로 오르고 있었던 종목이, 어, 또 발행 주식수도 이미 한 천오백만 주 정도 되는 종목이 무상증자가 나오면은, 어, 괜히 손만 많이 타는, 손때만 많이 묻는, 어, 그 다음에 여태까지 올렸던 주식들을 털어먹기에 딱 좋은 재료밖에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에스엔텍이 문자가 왔을 때, 그래, 그때 당시에 뭐 거래량이, 거래가 막 쏟아지니까 혹할 수도 있어요. 혹할 수도 있는데, 그 애초에 그 문자가 없었더라도 이 재료는, 어, 급등할 수 없었던 재료다. 아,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그러면은 혹시 오늘 물린 분들 어떡하냐? 어, 물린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음, 저는 반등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그 문자를 뿌렸던 애들은 이미 다 털었을 거라고 봐요. 이 정도 물량이면 다 털었습니다. 만 오천 원에서 팔천 원까지 어, 이미 안 털고 갖고 있을 수 있을 리는 거의 없고, 거의 다 이제 털었을 것이고, 아마 이제 반발해가지고 조금씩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나. 거래도 지금 많이 되는 건데 가격이 팔천 원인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천오백 원 수준부터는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어, 이렇게 조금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데, 어, 일단 첫 번째 반등 요건은 문자가 안 와야 됩니다. <laughs> 예, 지금 에스엔티에 왔던 그 공일공 번호로 시작하는, 어, 그 문자가 끊기고, 어, 칠천오백 원 수준 정도까지 오면은 반등 구간이 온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가지고 어, 무상증자가 어쨌든 뭐 호재일 수도 있고 악재일 수도 있는데 이거 잘 구분해가지고 어, 매매를 하시는 좋은 계기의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